부터 팔까지 범위에서 삼각방정식 이 모든 실근의 합이 에프엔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시그마의 값을 계산하는 거죠. 자, 이 문제는 이 시그마를 푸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 시그마의 값을 계산하는데, 자, 우리 에너지 낭비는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 문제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삼각방정식을 푸는 문제죠. 즉, 코사인이라는 삼각방정식을 푸는 문제예요. 그러면 코사인은 단위원에서 x좌표를 나타내는 건데, 먼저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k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게 되는 거죠, 지금. 그러면 먼저 n자리에 에프일을 계산하게 되면 에프일을 계산하면, 자, 이 방정식인데 이 범위가, 이 각도의 범위가 여기에 이분의 파이를 곱하게 되면 이분의 파이 x의 범위는 여기는 사 파이까지가 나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이거는 범위가 두 바퀴를 도는 거죠. 어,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 원이 이렇게 있으면 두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바퀴 안에서 접근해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n에 일을 집어넣겠습니다. n에 일을 집어넣게 되면, n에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어, 일 항부터 일 항까지 합이기 때문에 딱 하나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 n에 일을 집어넣은 거니까 k에 일 곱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여기는 이분의 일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이 되는 이 각, 이분의 파이 x라는 이 각은, 이분의 파이 x라는 이 각은 이걸 그냥 모른다고 하고 들어갈게요. 이 각을, 자, 모르기 때문에 이 두 바퀴니까 여기에 이분의 일이 돼, x좌표가 이분의 일이 되는 점은 두 점이 이렇게 있는데 이 한 각이 세타라 그러면 이 두 번째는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두 바퀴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되겠죠. 여기 마지막 여기는 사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개의 동경을 우선 다 더하는 거죠. 우선 더하게 되면 이건 세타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세타 세타 지워지는 거니까 여기는 이 파이 이 파이 사 파이이기 때문에 이거의 합은 이거의 합은 자, 팔 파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양변에 이 x의 값의 합이기 때문에 에프 일이라는 친구는 에프 일이라는 친구는 파이분의 이를 곱한 거니까 에프 일은 십육이 나왔습니다. 에프 이 같은 경우도 이 같은 경우도 코사인 이분의 파이 x에 대해서 여기는 n에 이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먼저 여기에 n에 이를 집 n에 이를 집어넣은 거죠. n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건 이 항까지 합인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플러스 여기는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의 값은 이거의 값은 음수가 되는 거죠. 자, 일보단 당연히 작을 거고 일보다 당연히 작을 거고 음수가 되는 거다. 그러면 에프이라는 친구는 에프이라는 친구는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이쪽에 음수가 될 텐데 이거 이 각을 우리는 이 각을 또 세타라 놓으면 이쪽 각은 세타가 되는 거고, 아, 이 세타로 놓지 말고 이쪽 A각을 세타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고 이분의 파이 x가 파이 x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나오고 이쪽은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되겠죠. 파이 플러스 세타. 그 다음에 이제 두 바퀴째니까 여기는 이제 이 파이고 여기는 삼 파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첫 번째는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여기는 삼 파이 플러스 세타가 나오겠어요. 그럼 이걸 더하게 되면 이거 이거 지워지고 이거 이거 지워지니까 육, 이를 더하면 팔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에프이라는 친구도 에프이라는 친구도 자, 십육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일도 십육, 에프이도 십육, 십육이 지금 다섯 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십육을 다섯 번 더하면 자, 육, 오, 삼십이고 팔십이 답이 되겠습니다.